당신이 잠든 후 아내가 조용히 등을 돌리고 한숨 쉬는 이유를 아십니까? 당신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한 그 밤, 사실 아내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더 나아가 당신의 그 익숙한 반응을 만족의 신호라고 착각해왔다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이 얼마나 위험한 착각 속에 살아왔는지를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내가 지금껏 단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진짜 모습, 온몸으로 당신에게 매달리며 항복을 외치게 만드는 궁극의 지점이 아내의 몸 안에 숨겨져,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 아내에게 최고의 남편이 되고 싶은 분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부부에 대해 남편들이 평생 모르고 지나치는 바로 그곳. 아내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무너뜨리는 단 하나의 비밀의 문을 여는 법을 낱낱이 공개할 테니까요. 이 화에서 배운 기술로 아내의 마음을 여는 데 성공하셨다면 이제 이 화에서는 그 마음을 완전히 당신의 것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이런 고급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부터 눌러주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일 화 접합지대를 통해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영상이 올라간 후 혹시 용기를 내어 시도해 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그 작은 용기 하나가 당신과 아내의 관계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을지 저는 진심으로 기대하고 또 응원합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입니다. 접합지대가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였다면 오늘 알려드릴 이곳은 아내의 영혼까지 뒤흔들어 당신의 침실의 지배자로 만들어줄 마스터키입니다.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죠. 결혼 삼십오 년 차의 육십오 세의 남편분이 있었습니다. 일 화 영상을 보고 아내와의 관계가 많이 부드러워졌지만 아내가 여전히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듯한 공허한 표정을 짓는 것 같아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여전히 젊을 때처럼 더 강하고 더 깊고 더 빠르게만 하면 아내가 만족할 거라 굳게 믿고 있었죠. 바로 그것이 결정적인 실수였습니다. 중년 이후 여성의 몸이 원하는 것은 해변에 부딪혔다 사라지는 파도처럼 얕고 빠른 자극이 아닙니다. 땅 전체를 뒤흔드는 깊고 묵직하며 오래 지속되는, 지속되는 울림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울림을 만들어내는 진지는 어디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지스팟이 아닙니다. 지스팟이 문을 두드리는 초인종이라면 오늘 우리가 찾아갈 이곳은 집 전체 전력을 통제하는 두꺼비집과도 같습니다.
초인종은 시끄럽게 울릴 뿐이지만 두꺼비집을 내리는 순간 온 세상이 암흑이 되거나 올리는 순간 모든 것이 빛으로 가득 찹니다. 차원이 다른 스위치라는 뜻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전방원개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안쪽 가장 깊은 곳, 자궁경부 바로 앞쪽에 위치한 아주 부드럽고 스펀지 같은 부위죠. 이곳은 피부 표면의 신경이 아니라 뱃속 깊은 곳, 자궁과 방광을 관장하는 거대한 자율신경총과 직접 연결된 뿌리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울리면 손끝 발끝이 저리는 게 아니라 온몸의 뼈와 장기가 함께 공명하는 듯한 깊은 전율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곳을 제대로 자극했을 때 여성은 기존에 알던 오르가슴과는 차원이 다른, 마치 온몸이 방전되는 듯한 깊고 지속적인 쾌감, 이른바 자궁 오르가슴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선물한 남편을 그녀는 평생 잊지 못하게 됩니다. 문제는 구십구 퍼센트의 남편들이 이곳에 도달하는 방법조차 모른다는 겁니다. 닿았다 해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몰라 그냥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당신은 그 일 퍼센트의 남자가 될 것입니다. 이 비밀의 문을 열기 위해서도 당연히 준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일 화에서 말씀드렸던 아내를 위한 외적인 배려, 수용성 윤활제와 남편 스스로를 위한 내적인 준비, 하연, 아르기닌, 마카와 같은 영양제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충분한 준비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내의 항복을 받아내는 궁극의 지점 공략법 삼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혀가 아닌 손가락을 이용한 한 차원 높은 기술이자 아내의 몸과 나누는 가장 깊은 대화입니다. 일 단계, 올바른 각도로 비밀의 문을 찾아라. 이곳은 무작정 손가락을 깊게 쑤셔 넣, 넣는다고 닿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침략입니다. 핵심은 각도와 존중입니다. 아내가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당신의 손가락 한두 개를 질 쪽으로 넣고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손가락 끝을 살짝 구부려 마치 이리 와 하고 부드럽게 손짓하는 듯한 모양을 만듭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남편들이 조급한 마음에 주변을 마구 찌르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천장을 향해 일싱싱 손바닥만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아주 부드럽게 압력을 가했을 때 아랫배 깊은 곳에서 단단하면서도 폭신한 쿠션 같은 부위가 만져진다면 당신은 정확한 지점을 찾은 것입니다.
당신의 손가락 끝에 마치 잘 익은 홍시의 속살처럼 단단하면서도 말랑한 감각이 느껴져야 합니다. 이 단계 없이 파고들지 말고 지그시 눌러 맥을 짚어라. 대부분의 남편들이 저지르는 두 번째 실수는 이곳을 지스파처럼 문지르거나 파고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곳은 비비는 마찰이 아니라 깊이 누르는 압력에 반응하는 혈자리와 같습니다. 일 단계에서 찾은 그 지점을 일정한 힘으로 오 초간 지그시 눌러주십시오. 마치 명의가 막힌 혈을 짚어 풀어주듯 묵직하게, 그리고 천천히 힘을 뺍니다. 다시 오 초간 지그시 누르고 또 힘을 뺍니다. 이 느리고 깊은 압박의 리듬이 골반 깊숙한 곳에 잠들어 있던 신경다발을 깨우는 첫 번째 노크입니다. 이때 아내가 어 하는 놀라움과 생경함이 섞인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톤의 소리를 낸다면 당신은 정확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내의 몸이 움찔하며 굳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압력이 너무 강하다는 신호이니 즉시 힘을 빼야 합니다. 삼 단계. 골반의 춤에 몸을 맡겨라. 계속해서 지그시 누르는 압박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내의 골반이 당신의 손가락을 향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자석처럼. 바로 이때입니다. 이제부터는 당신이 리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내의 골반이 추는 춤에 당신이 맞춰주는 겁니다. 아내의 골반이 당신의 손가락을 밀어낼 때 함께 부드럽게 빠져주고 끌어당길 때 함께 깊이 눌러주십시오. 이 부드러운 핑퐁 게임이 시작되면 아내의 호흡은 얕고 빠른 숨에서 깊고 긴 한숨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온몸은 당신의 손가락 하나에 모든 신경을 집중하게 되죠. 이 교감의 춤이 절정에 달했을 때 아내는 마침내 당신 앞에서 백기를 들고 이성의 끈을 놓아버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궁극의 지점을 통해 아내의 항복을 받아내는 삼 단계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의 방법을 들으셨다면 이게 과연 내게도 가능할까 의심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답을 드리기 위해 지금부터는 이 비밀의 문을 연 남편들의 생생한 후기를 조금 더 깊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육십오 세 아내를 둔 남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일화의 기술로 아내와 교감하는 법을 배웠지만 여전히 아내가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 궁극의 지점 공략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위치를 찾는 것조차 어려워했지만 며칠간의 시도 끝에 마침내 그 스펀지 같은 지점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지그시 누르기를 시도한 그 순간 평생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던 아내의 입에서 아 하는 깊은 탄성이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그는 그날 밤 처음으로 아내가 온몸을 격렬하게 떨며 자신에게 매달리는 경이로운 경험을 했다며 감사를 전해왔습니다. 그 남편분은 며칠 뒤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제 품에 안겨서 펑펑 울었습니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가 여자라는 걸 느끼게 해줘서 고맙다고. 남편은 그 말을 들은 순간 평생의 무게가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었다고 했습니다. 고름어토마에다다더 했습니다. 또 다른 칠십 대 부부의 사례입니다. 남편분은 체력에 자신이 없어 늘 서둘러 끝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삼 단계 기술은 많은 힘이 필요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직 각도와 압력에만 집중했습니다. 특히 삼 단계 골반의 움직임에 맞춰 함께 리듬을 타기 시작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늘 수동적이기만 했던 아내가 먼저 허리를 움직이며 관계를 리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한 게 아니라 아내의 몸이 원하는 대로 그저 도와줬을 뿐인데. 아내는 결혼하고 처음으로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끝나고 나서 저를 빤히 보더니 당신 어디서 이런 걸 배워왔어? 하며 웃더군요. 삼십 년 만에 처음 보는 아내의 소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조심스러워서 문제였던 육십 대 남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아내가 아플까봐 늘 겉돌기만 했습니다. 그에게는 일 단계 올바른 각도 찾기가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기술을 쓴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내의 몸속에 숨겨진 보물을 찾는다고 상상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손가락 끝에 모든 감각을 집중했고 마침내 그 부드러운 지점을 찾았습니다. 그가 그곳을 살짝 눌렀을 때 아내는 바로 거기야 하고 속삭였습니다. 그 한마디가 수십 년간 닫혀있던 그의 자신감의 문을 열었고 그날 이후 그는 침실의 소극적인 방관자가 아닌 자신감 넘치는 탐험가가 되었습니다. 이분들의 변화가 증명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중년 이후의 부부관계는 힘이 아니라 지혜로 하는 것입니다. 아내의 몸에 숨겨진 비밀 지도를 아는 남자만이 그녀를 진정한 절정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손에 바로 그 비밀 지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아내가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깊은 울림. 그곳에 당신이 도달할 수 있다면 두 사람 사이의 벽은 완전히 무너질 것입니다.
과거의 오해와 침묵, 그리고 회피는 더 이상 당신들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존중과 애정이 모든 것을 바꿔놓게 될 것입니다. 많은 남편들이 시간이 지나며 아내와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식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방법을 몰랐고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도 밭을 갈고 물을 주지 않으면 절대 자라지 않습니다. 아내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월이 흐른 만큼 더 섬세한 관심과 존중, 그리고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삼 단계 기술의 핵심입니다. 힘으로 밀어붙이려 하지 말고 천천히 그녀의 마음과 몸이 원하는 것을 읽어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남편의 지혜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기술은 단순한 육체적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화이며 교감이고 두 사람만의 언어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수십 년 동안 서로를 알고도 몰랐던 감정과 욕망이 다시금 깨어나는 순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말할지도 모릅니다. 이제 와서 이런 걸 배워서 뭐 하냐고. 하지만 관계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사랑에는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오히려 중년 이후야말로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새로운 차원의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이 영상에서 배운 것을 실천에 옮기기로 결심했다면 첫 번째는 용기입니다. 실패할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처음엔 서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당신의 태도와 진심을 더 먼저 느낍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전해졌을 때 그녀의 몸과 마음은 서서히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하루 이틀 안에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심을 담은 손길과 따뜻한 시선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깊은 신뢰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또한 이 기술은 한 번의 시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번 새로운 발견이 있고 아내와의 교감은 점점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매 순간이 서로에 대한 학습이며 마치 처음 만난 연인처럼 두근거리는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너무도 많은 시간을 침묵과 무관심 속에 보내왔습니다. 이젠 그 시간을 되돌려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먼저 손을 내밀고 그녀를 향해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완전히 마음을 열 수 있도록요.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러한 교감의 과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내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는 것입니다. 그녀의 눈빛, 숨소리, 몸의 긴장감 하나하나가 당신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 됩니다. 절대 무리해서는 안 되고 언제나 아내가 편안하다고 느끼는 범위 안에서 그녀의 호흡에 맞춰 천천히 부드럽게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부부 사이의 신뢰와 사랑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또한 이 과정 속에서 당신 자신도 놀라운 변화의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단지 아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진정한 관계의 깊이를 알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남편으로서의 자존감, 그녀의 눈빛에서 느끼는 존재감, 서로의 온기를 통해 되살아나는 삶의 에너지, 이것이야말로 어떤 고급 기술보다도 더 값지고 강력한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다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십시오. 더 이상 미룰 이유도 없고 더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아내는 오늘도 당신의 손길과 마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녀의 눈빛과 작은 한숨, 등을 돌린 채 잠든 모습 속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한 발만 먼저 다가간다면 그녀는 반드시 마음을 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이 열리는, 열리는 순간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것입니다. 당신이 여는 것은 단지 하나의 신체적인 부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내가 오랜 시간 동안 꼭꼭 숨겨온 외로움과 아픔, 그리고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당신만이 열, 열 수 있고 또 당신만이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습니다. 이 교감은 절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기술만 배웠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진심 어린 사랑과 존중, 그리고 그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는 마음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손에 그 열쇠가 쥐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아내의 반응이 부족하다고 실망하거나 자신감이 없다고 물러서지 마십시오. 과거의 실패는 단지 방법을 몰랐기 때문일 뿐입니다. 당신은 이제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법을 알게 되었고 그것은 엄청난 시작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나아가십시오. 아내와의 관계는 단순히 부부라는 사회적 틀 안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영혼과 삶을 연결하는 동반자 관계입니다. 그 깊은 관계는 지금부터 얼마든지 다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그녀가 가장 연약할 때 가장 조심스럽게 다가가주는 것입니다. 아내는 자신을 진심으로 이해해주는 사람 앞에서만 마음을 놓습니다. 그 순간 당신은 단지 남편이 아닌 그녀의 유일한 안식처가 됩니다. 그녀가 당신의 품 안에서 마음 놓고 울고 웃고 떨 수 있도록 당신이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함께 느끼고 받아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앞으로 이 채널은 당신이 최고의 남편이 될 수 있도록 더욱 깊고 실질적인 지혜들을 계속해서 나눌 예정입니다.
누구에게도 쉽게 물어볼 수 없었던 이야기들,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진짜 이야기들, 그 모든 것을 당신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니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작은 변화가 아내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녀의 삶을 다시 꽃피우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느낀 점, 실천한 이야기, 혹은 앞으로 도전하고 싶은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용기 있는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공간을 통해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며 진짜 사랑을 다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당신과 아내의 내일을 바꿉니다. 그 시작을 함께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